오늘 영상은 부천 대장동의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 미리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사업은 기존의 노후한 취락지를 새로운 주거지로 탈바꿈시키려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수천 명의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주거단지, 김포공항과 인접한 위치에서 소음을 고려한 주택 배치, 하천을 따라 조성되는 저층형 타운하우스와 카페거리까지 한마디로 말해 부천 대장동 일대를 서울 근교의 새롭고 쾌적한 주거지로 만들겠다는 비전이 담겨 있습니다. 이 개발 사업의 계획은 2025년부터 2031년까지 약 6년간의 일정으로 추진되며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와 유기적으로 연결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이 일대는 하나의 커다란 생활권으로 묶이게 되어 주민들에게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녹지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이 도시개발 계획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의 세부적인 계획 내용과 향후 일정, 그리고 이 계획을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기대 효과까지 모두 알아볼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부천 대장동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사업 개요와 목적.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은 개발 제한 구역으로 묶여있던 대장동 일대를 체계적으로 개발하는 환지방식 도시개발 사업 프로젝트입니다. 이곳은 기존의 노후한 취락지로 불규칙하게 형성된 건물들과 낙후된 기반 시설이 산재한 지역이었습니다. 이를 체계적으로 정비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이 개발 사업의 주요 목적입니다. 대장 공공주택지구와의 연계를 통해 지역 인구를 효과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도시 계획을 세우고 무질서한 개발이 아닌 효율적이고 질서 있는 개발로 지역의 가치를 높이려 하고 있습니다. 인구 수용 및 주거용지 구성. 계획구역 내 주택 건설용지는 약 16만 7,412제곱미터로 단독주택용지와 공동주택용지로 구성됩니다. 단독주택용지에는 약 1,492세대가, 공동주택용지에는 약 1,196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인구 수용 계획은 세대당 2.3명의 인구를 기준으로 약 3,432명의 인구를 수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인구 수용 계획을 통해 대장 안동네가 주거 밀도와 생활 편의성을 동시에 확보한 이상적인 주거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주변 공공주택지구와의 조화로운 인구 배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대장 안동네의 토지 이용 계획은 주택용지, 도시기반 시설용지, 기타 시설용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토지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근린생활시설과 점포형 단독주택, 커뮤니티 시설, 주차시설 등이 단지 내에 체계적으로 배치됩니다. 김포공항 인근이라는 위치 특성을 고려해 서측에는 소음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공동주택을 배치하고 하천을 따라 타운하우스와 카페거리를 조성해 자연 친화적인 주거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설계는 외부 환경과 조화를 이루면서도 주민들에게 쾌적한 주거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계획되었습니다. 공원 및 녹지 계획. 대장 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에서는 공원과 녹지 공간 확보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역 경계에는 산책로를 조성해 주민들이 자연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도록 하고 단독주택지 내부에는 소공원을 배치하여 블록별 소생활권을 형성합니다. 단지 중심부에는 근린공원을 설치해 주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은 녹지 계획을 통해 지역 내 지속 가능한 생태 환경을 조성하며 주민 편의성과 쾌적함을 동시에 확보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교통 및 동선 계획, 교통망 구축도 중요한 계획 중 하나입니다. 대장 공공주택지구와의 연계성을 강화하기 위해 방사형 도로망을 구축하여 주거지와 근린생활시설 간의 원활한 연결을 돕습니다. 단독주택지 내부에는 격자형 도로망을 배치하여 통과 교통을 차단하고 보행자의 안전성을 높입니다. 또한 주민들이 도보로 이동하기 편리하도록 동선이 설계되어 차량과 보행자 모두를 고려한 안전한 교통체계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향후 계획, 향후 일정으로는 2025년 6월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친 후 2025년 9월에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고시가 계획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후 본격적인 사업 절차에 따라 2031년까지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 환경영향평가 및 교통영향평가 등을 거쳐 지역사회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주민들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대안 선정 이후 대장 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에서는 다양한 개발 대안을 검토한 끝에 대안 1이 최종 선택되었습니다. 대안 1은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와의 연계를 강화하며 토지 이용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안입니다. 공동주택용지를 중심으로 아파트 단지를 배치하고 공원 및 녹지구역을 확대하여 주민들의 편리함과 쾌적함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계획되었습니다. 이 대안은 개발 밀도와 주민 편의성을 균형 있게 고려하여 장기적으로도 지속 가능한 주거 환경을 마련하는 데 가장 적합한 방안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사업의 기대 효과입니다. 대장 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이 완공되면 부천 대장동 일대는 그야말로 서울 인근의 새로운 명품 주거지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사업은 단순한 주거지 개발을 넘어 부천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주거 환경을 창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의 삶의 질이 전반적으로 향상될 뿐만 아니라 부천시와 인접 지역의 인프라 수준도 한층 강화될 것입니다. 그럼 이 사업이 가져올 다양한 기대 효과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 조성이 가장 큰 기대 효과 중 하나입니다. 단지 내에는 주민들의 일상에 편리함을 더해줄 근린생활시설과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질 예정입니다. 상업시설과 주거시설이 조화를 이루면서 단지 내에서 필요한 모든 생활 서비스를 손쉽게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특히 하천변에 조성될 저층 타운하우스와 카페거리는 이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을 할 수 있으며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처가 될 것입니다. 또한 김포공항 인근의 소음 문제를 고려하여 건물 배치를 전략적으로 설계한 만큼 환경 요인까지도 꼼꼼히 반영된 주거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자연과 어우러진 녹지와 공원은 이 사업의 핵심적인 장점입니다. 대장 안동네 개발구역 내에는 다양한 공원과 녹지 공간이 확보될 예정입니다. 단지 중심부에 설치될 근린공원은 주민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며 단독주택지와 공동주택지에 배치될 소공원들은 블록별 소생활권을 형성해 친밀한 커뮤니티 환경을 조성하게 됩니다. 특히 구역 경계를 따라 산책로를 조성함으로써 주민들이 자유롭게 자연을 누비며 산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은 가까운 거리에서 손쉽게 녹지와 접할 수 있으며 가족 단위로 산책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될 것입니다. 녹지와 공원이 주는 쾌적함은 현대 도시에서 쉽게 찾아보기 힘든 가치로 이 개발 사업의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셋째, 지역 경제 활성화와 부가가치 창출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효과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주거 단지와 상업시설이 들어서면서 대장동 일대는 자연스럽게 유동인구가 늘어나고 지역 경제가 활기를 띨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근린생활시설과 상업시설을 통해 이 지역의 다양한 상업기회가 열리면서 소규모 상점과 카페, 서비스 업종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지역 주민뿐 아니라 인근 지역 주민들도 자주 찾게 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 나아가 이곳에 입주할 예정인 수천 명의 인구는 부천시의 인구 기반을 확대하고 지역 상권의 활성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넷째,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와의 연계성을 통한 시너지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대장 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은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와 유기적으로 연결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두 지역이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이며 서로의 인프라를 공유하게 됩니다. 대장 안동네에서 부족한 서비스는 공공주택지구의 인프라를 통해 보완할 수 있고, 반대로 공공주택지구 주민들은 대장 안동네의 생활 편의시설과 녹지 공간을 이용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지역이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며 지역사회의 안정성과 연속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생활권 통합은 도시의 기능성을 높이고 지역 주민들에게 통합적이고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친환경 도시 개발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대장 안동네 개발 사업은 초기 단계부터 환경 영향평가와 교통 영향평가를 철저히 진행하여 개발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구역 경계를 따라 조성될 산책로와 단지 내 풍부한 녹지 공간은 도시의 열섬 현상을 완화하고 지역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녹지를 중심으로 한 공간 설계는 주민들이 자연 속에서 생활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며 장기적으로도 지역의 환경적 가치를 높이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친환경적 접근은 단지 개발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도시 개발 모델을 제시하는 데 중요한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계획대로 잘 진행될 수 있을지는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복잡한 도시 개발 사업인 만큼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고 지역 주민들의 다양한 요구와 이해관계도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이 계획한 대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로 인해 부천 대장동이 명품 주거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앞으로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도시개발 소식과 정보를 계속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